안녕하세요. 안변하리의 하리맘 안변입니다. 오늘은 엄마표영어 예절편입니다. 구독자분들의 요청 중에 아이에게 예절을 가르치는 표현 알고 싶다는 분들이 계셔서 다양한 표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Do you want to sit on a chair? Do you want mommy to help you? What's the magic word? Say please, then mommy will help you.
첫 번째 표현입니다. What's the magic word? 직역하면 마법의 단어가 뭐야? 라는 표현인데요. 이게 무슨 예절을 가르치는 말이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 magic word라는 말은 영미권에서 마법의 힘을 가진 단어라고 해서 타인을 배려할 때 쓰는 표현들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주로 많이 사용할 때가 아이에게 please를 가르칠 때인데요. 한마디로 좀 더 공손하게 표현을 가르칠 때 말이죠. 이 magic word는 please뿐 아니라 thank you, pardon me, excuse me, sorry 등을 의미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아이가 주변 어른들한테 사탕 같은 걸 받았을 때 고맙다는 말을 안 했다고 한다면 저희도 흔히 고맙다고 해야지 이렇게 표현 쓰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어에서도 아이가 thank you를 하지 않았을 때 What's the magic word? 이렇게 아이에게 thank you를 유도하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런 배려하는 말을 쓰는 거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아이가 감사해야 할 때, 사과해야 할 때, 공손하게 말하는 것을 가르칠 때, 양해를 구하게 할 때 등등 많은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첫 번째 예절을 가르치는 표현으로 골라봤어요. What's the magic word? 라고 하면 direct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What do you say? 뭐라고 하면 되지? 라고 말씀하신다던가 You're missing the magic word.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리야, what do you want? May I have my toothbrush? Hmm? May I have that?
두 번째 표현입니다. May I have? 인데요. 주세요. 이렇게 아이들에게 많이 가르치시죠. 영어로는 May I have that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직역하면 내가 그거 가져도 되나요? 라는 표현이죠. 주세요를 의문형으로 공손하게 물어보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케첩 주세요 하면 May I have some ketchup please? 케이크 조금 더 먹어도 돼요? May I have another piece of cake? 이렇게 뒷부분에 주세요 해야 될 대상을 붙여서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뿐 아니라 may I로 시작하는 표현을 아이들에게 알려주세요. May I come in? 나 들어가도 되니? May I use this cup? 이 컵 써도 돼요? 영어는 뭐 존댓말이 없다고들 하는데 이렇게 정중한 표현, 이런 공손한 표현이 있고 이런 표현을 써서 아이들이 영어를 할 때 무례하게 들리지 않고 제대로 예의를 갖춰서 요청을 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니까 엄마 아빠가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리야, 하리야, someone is coming down the slide.
아니야, 이거가 아니야.
하리야, wait. You gotta wait your turn until she's done, okay? Let's take turns.
세 번째 표현입니다. 우리 돌아가면서 하자. Let's take turns. 아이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다른 아이들과 상호 교류하는 일들이 막 생기는데 놀이터에서 또래 아이랑 같이 놀 때 부딪힌다던가 다른 아이가 가지고 놀고 있는 거를 우리 아이가 갖고 놀고 싶어 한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이럴 때마다 엄마 아빠가 양보하도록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 가장 쉬운 표현이 우리 돌아가면서 하자 이런 표현일 것 같아요. 우리 같이 쓸까? Can you share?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 순서를 돌아가면서 하자. It's his turn now. 이번엔 저 친구 차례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Turn 이라는 거는 차례, 순서를 의미하고 take turn 이라고 하면 차례를 돌아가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Let's wait your turn 하면 우리 너 차례를 기다릴까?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Grabbing is not okay. No, no, no. Let it go. You gotta break this bottle.
네 번째 표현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럴 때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Something is not okay. 그렇게 하는 건 okay가 아니야. 괜찮은 게 아니야. 이런 표현이죠. 아주 간단한데 정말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Yelling is not okay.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Hitting or kicking is not okay. 치거나 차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저는 영상에서 하리가 자꾸 무언가를 집어가지고 grabbing is not okay. 집지 마. 이렇게 말했었는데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 물건을 갑자기 막 뺏을 때에도 똑같이 같은 표현으로 grabbing is not okay. You cannot take it out of someone's hands. 잡는 거 아니야. 누가 그거 갖고 있을 때 뺏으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No whining here. Can you keep it down, please?
마지막 표현입니다. Let's keep it down. Can you keep it down, please? 우리 조용하자. 조용해 줄래? 아이와 나가면 정말 조용히 해야 될 곳이 이 세상에 너무 많구나 느끼게 되잖아요. 마트, 도서관, 카페 등등요. 이렇게 사람이 정말 많은 곳에서 아이를 조용히 시켜야 될 때, 아이가 시끄럽게 할 때는 조용히 하자 하시게 되는데요. 막 생각나시는 표현이 be quiet 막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간단하게 keep it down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목소리를 낮추자 라는 표현으로 keep your voices down 인데 voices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it을 사용해서 keep it down. Can you please keep it down? Let's keep it down, please. 아주 쉽죠?
이렇게 오늘도 예절에 관련된 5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변하리였습니다.